디테도 한 입. 디테도 한 입 먹고. 장군이도 한 입. 장군이도 한 입. <laughs> 장군 한 입만 먹어야지. 두 입 먹으면 안 돼. 디테 한 입. 천천히 먹어. 어, 참. 장군이도 좀만 기다려. 장군이 한 입. <laughs> 장군 한 입만 먹으라고. 또 반칙이야. 장군이 한 입. 장군아, 장군이는 안 잘 거야? 응? 장군이 안 자고 뭐해? 우리 장군이도 자야지? 응? 아빠가 아파요. 그래. 오늘 아빠가 감기 걸려서 너무 많이 아프대요. 장군이 아빠 기다려요? 아빠 기다리는 거야? 어? 장군아, 아빠 어디 갔어? 아빠 오네. 아빠가 아프죠? 또 시작이야. 장군이 그러면은 나쁜 강아지라고 엄마가 말했어, 안 했어? 응? 장군이 할머니한테 그러면 나쁜 사람이라고 했어, 안 했어? 말해봐. 저기요? 장군씨, 엄마가 디테한테 그러면 나쁜 사람이라 그랬지. 할머니한테 으르렁거리지 말라고 했어? 했어, 안 했어? 우리 사랑하는 디테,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했어. 우리 내일 또 만나자.
라고 엄마는 생각했었지. 그녀는 늘 잘 것 같지만 안 잔단 말이지. 매일 엄마는 그것이 궁금하단 말이지. 도대체 이것은 베개인가? 장군이 얼굴은 어딨어? <laughs> 왜 이리 길어? 여기 있네, 얼굴. <laughs> 내가 더 놀랬다. 천사의 얼굴. 그러나 그녀는 오늘도 안 잤다는.